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베이 공개할게요.
네.
뭐야, 방송 잘 들어. 너 나올 수도 있어.
네.
아, 이 크로스 체크예요?
네, 상대방 거를 체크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이거 크로스 체크래.
그랜소드. 포인트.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지?
밸런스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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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go.
오! 가라, 드래곤소드! 공격!
아빠 그게 뭔지 헷갈린다.
아빠 라이트 쉴드.
아빠가 뭐야?
어?
아빠 이겼어?
이겼습니다, 아빠가.
오!
아빠밖에 안 이겨서 더 할 필요 없습니다.
아빠 되게 좋아하시는데?
두 번째 베이 공개할게요. 인저제로
네.
헬스다이로. 인저제로 vs 헬스다이로.
야, 이게 뭐라고 이게.
자.
네?
네. 네.
할게요. Ready, 3, 2, 1, go.
어?
이거는 바닥에다 꽂아가서 익스트림이 맞고요.
제 거예요.
아빠 나가버렸어.
어?
아빠 나가버렸어.
어? 어떡하지? 빨간 거 제 거예요.
자, 이어서 유스리그 이제 프로 경기, 아마추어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거 제 거예요.
유스리그 1번, 유스리그 1번, 유스리그 10번.
네. 네. Yes.
야, 이거 지민이가 준 건데, 이겨야 되는데.
3점. 자, 똑바로. 됐어.
마스터는 아마추어 없나?
네. 네.
2, 1, go.
어!
재경기로.
네. 따라가 버렸네. 어떡해.
이거, 예, 찾았어요. 네, 요거 못 넘어가는 재경기예요?
네, 맞아요.
다행이다. 아, 진짜요?
갑니다.
다행이다. 왜 긴장되지?
아니, 아버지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진짜요? 네.
네! 위협 맞을 수도 있어.
2, 1, go.
어?
이거는 바닥에 안 닿고 나가서 경기 다시 진행을 할게요.
네.
이거는 아빠 거 왜 이렇게 나가는 거야?
또 재경기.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14번 최성주.
네.
진행할게요.
아, 좀 가운데 가겠다.
최성주 어디 일로 와봐.
오.
갑니다.
느낌이 좋아요, 이번에. 너무 좋다.
엄청난데요.
바이크! 바이크!
할 수 있어.
1로 아버님이 1점 더 가져가셨고요. 저희 4점이 안 나서 순서만 바꿔주실게요.
7대3 아니에요?
조합은 안 되시고 순서만 바꿔주세요.
몇 대 몇이에요?
2대 3이에요.
아빠 거의 다 따라잡았네.
됐어.
잘했어.
자.
네 번째 베이
이번에 재밌다.
다시 갑니다.
준비할게요. 이번엔 체크는 없으시고요.
이저대로 옵니다.
네.
준비해주세요.
근데 익스트림 나서.
너는 익스트림 안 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익스트림 안 나게, 익스트림 나게, 아버님을.
할게요. Ready, 3, 2, 1, go!
못해! 내가 이겼어.
아빠 거
하셨고요.
어.
바꿔려고 그랬어.
자, 인사하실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해주고요. 이따가 경기에 또 있으시니까 번호 부르시면
예? 난 로우 플랫으로 써봐야겠어. 반드시.
네, 선수분 일어나주세요. 인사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승자전 첫 번째 경기 제2경기 하겠습니다. 바로 확인하시고 다시 던져주십시오.
네. 두 손. 두 손. 내가 반드시 이기겠다.
시작하실게요.
네.
3, 2, 1, go!
버스!
내가 이겼어. Yes! 14번이 어디? 여기 있네, 내 거.
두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양손 확인하시고 다시 돌려주실게요.
네. 자, 도전! 도전! 에, 버스트로 이겼어. 이번엔 580 로우 플랫으로 해봐야지.
알겠습니다.
네.
3, 2, 1, go! 오버 피니시입니다. 2대 2시고요. 네, 그렇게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스파이크예요. 스파이크로 써봐야겠어. 스파이크예요.
네, 알겠습니다. 3, 2, 1, go!
자, 11번이 이겼습니다. 10번은 최종전으로 갑니다. 자, 18번, 20번, 3번 경기장으로 오세요. 18번, 20번, 3번 경기장으로 오세요.
피니시입니다. 3대 2.
마스터리그 18번, 20번입니다.
네, 3번 경기 가셔서 다시 오실게요.
3번 경기장으로 오세요. 6번이 이겼습니다.
두 번째 경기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확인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17번, 19번, 17번, 19번,
샤크했지? 스파이크의 볼.
공개하겠습니다.
4번 경기장입니다. 17번, 19번, 마스터리그 17, 19.
피니시입니다. 다시 16번 선수분 승리하셨고요. 14번 선수분 최종전 마치겠습니다.
최종전이 뭐예요?
한 번 더 하실 거예요.
네.
누르시면 다시 오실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끝!
아이, 근데 너무 쓰잘데기 없는 거라서.
아직 체크하고 계시는데?
자, 그러면은 누구나 이상 없으시니 바로 경기 시작할 건데요. 서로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베이 공개하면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서로 확인해주세요. 네.
떨어지겠어. 포인트, 비트.
자, 두 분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후.
자, 그냥 피니시.
익스트림 피스. 예, 제 거예요. 오리지널 제 건데.
아빠가 땡겼는데 나가버렸어. 아까 내렸는데.
자, 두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몰라.
나 할 수 있어.
자, 서로 확인해주세요.
네.
네.
야, 나 할 수 있어.
아, 왜 나갔지?
몰라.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자, 익스트림 피니시고, 자, 경기 마무리할게요.
예. 네. 저기.
미안해.
파이팅!
자, 그러면은 14번 선수가 최종 승리하면서 승리하셨습니다.
저요. 아, 아까 안 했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자, 주니어 리그 이어서 5번, 7번, 주니어 리그 5번, 7번, 5번 경기장으로 입장해주세요. 주니어 리그 5번, 7번, 5번 경기장으로 입장해주세요.
반드시 내가 이기겠어. 반드시. 내가 이기겠어. 그렇게 못해.
내가 반드시 이기겠어요. 내가. 네, 화이팅!
몇 살이지?
30살이에요.
수고하셨어요. 들어가세요. 나보다 형이네.
네. 가까이 오지 마. 여기 위험하라고.
앞으로 형이라 부를게. 석기요.
준비되셨으면 인사 먼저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베이 체크해 주시면
네.
베이 체크하시고 돌려주시고요.
네.
자세 괜찮으실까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ready, 3, 2, 1, go.
Extreme finish. 이런. 아.
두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주니어리그 9번, 주니어리그 11번 선수, 주니어리그 9번, 11번 선수는 2번 경기장으로 입장해주세요.
레드 거예요. 레드.
주니어리그 9번, 11번 선수는 2번 경기장으로 들어가주세요.
살짝 맞춰주시고.
네.
자세 괜찮으실까요?
네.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잠시만요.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네, ready, 3, 2, 1, go.
오, 안 돼! 반드시 이기겠다! 널 없애버리겠어. 노란색을.
아.
어? 아, 졌다.
32번 분에 이기셨습니다. 축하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